퍼글러 랜덤 키링.
뜯어볼까? 두 개? 일단 요거부터 뜯어볼까? 박쥐가 들었나? 오이씨, 뭐야 얘. 이상 알록달록 알록달록한 애가 들었네. 근데 이상하게 얘도 똑같을 것 같아. 모양이. 이거 봐봐. 생김새가 귀때기가 귀가 귀가 달린 것 같고. 얘도 뜯어볼까? 어? 아, 다른 애구나. 에이, 박쥐 없네? 박쥐 없어. 에이, 박쥐 없어. 박쥐 없고. 아니, 그 박쥐 얘 없어. 어떡해? 꽝. 얘 두 개.